안녕하세요. 213 20기 훈련자 안혜성입니다. 오늘도 아침 새벽 경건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잠언 1장 7절과 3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성경을 찾아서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33절 말씀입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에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하지만 또 아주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혜입니다. 정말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재정 관리를 잘 할 수 있을지, 또 우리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을지, 또 대인관계를 어떻게 잘 유지해 나갈 수 있을지 지혜가 없어서 막막하고 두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해답을 제시하는 많은 책들이 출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책들에 기록된 지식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경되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한 상황을 놓고 이야기하는 의견이 다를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도대체 어떤 얘기가 맞는 말인지 헷갈릴 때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어떤 것을 참된 진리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잠언 1장 7절 말씀에서는 단 한 가지 유일한 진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의로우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식의 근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정말 지혜롭지 못합니다. 정말 연약합니다. 애를 쓰며 살아가지만 또 매일매일 실수합니다. 그래서 완전하신 하나님의 훈계와 지혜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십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지혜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지혜를 가장 잘 보여준 예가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23장 24절에 24장에 보면 다윗은 죄가 없었지만 사울의 미움을 받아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사울이 용변을 보러 한 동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동굴은 다윗과 다윗의 군사들이 먼저 들어가서 숨어있던 곳이었습니다. 사울을 죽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찬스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 이때다 싶어서 사울을 그 자리에서 죽였을까요? 우리의 지혜로 보면 그 자리에서 다윗이 사울을 죽이는 것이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주인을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지혜로 보면 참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입니다. 이번에 사울을 놓아주면 또 언제 다시 쫓아와서 다윗을 죽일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사울은 이방민족인 블레셋과의 전쟁 속에서 화살을 맞아 죽음을 당하는 그런 아주 치욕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저는 작년 여름 제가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 서부 아프리카에 단기 선교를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유년부 담당 교역자로서 무슬림 지역에 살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 BBS 프로그램을 제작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곳의 사정도 알지 못했고 또 적은 인원으로 수백 명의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것이 너무 막막하고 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BBS를 준비하는 모든 시간 가운데에 매일매일 가운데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아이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주님, 저희에게 지혜가 부족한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저희가 이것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에게 용기를 주시고 돕는 손길을 허락하셨습니다. 전해야 할 말씀과 진행해야 할 게임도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희가 서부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에 도착했을 때 그 BBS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 자리에서 그 무슬림 지역에 살던 수십 명의 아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정말 경험도 지혜도 없던 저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33절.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고민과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누리시는 우리 뉴송교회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매일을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또 우리 아이들을 교육하는 문제 때문에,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저희가 지혜가 없어서 어찌 해야 될지를 몰라 두렵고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안에는 정말 지혜가 없는 줄을 저희가 압니다. 그래서 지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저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